재테크의 새로운 패러다임, 톡스타 오픈. 주식, 해외 선물, 가상화폐까지 모든 투자를 한눈에. 톡스타 이용 방법이 궁금하다면 검색창에 톡스타를 검색, 톡스타 홈페이지에 접속, 회원가입 후 원하는 스타를 선택하면 준비 끝! 언제 어디서든 원하는 정보를 무료로 상담받으세요. 생활 속의 재테크 톡스타. 지금 바로 접속하세요.
자, 이 주식 사지 마라. 자, 우리 봉추선생 스타님께서는 이 주식 사지 마라 어떤 종목을 가지고 나오셨는지. 아, 예, 지금 나왔네요, 화면에. 자, 우리 윤병호 대표님이 가지고 나오신 게 LG상사를 가지고 나오셨고, 우리 봉추선생 스타님께서는 삼성전기.
LG상사. 예.
아, 이 삼성전기 오늘 아침에 추천하시고, 제가 봤을 때 어떤 분들은 제가 아는 몇몇 분들이요, TV 방송에서 아침에 이렇게 이걸 삼성전기를 추천하시더라고요.
예.
그리고 이렇게 점심 먹고 제가 그분 하는 톡방에 가보거나 이제 방송에 가봤더니 여기 톡스타 전문가님은 아닙니다.
예. 예.
예, 잘못 봤다고 <laughs> 바로 하루 만에 <laughs> 예, 그렇게 얘기를 하셨는데 삼성전기 한번 말씀 한번 부탁드립니다.
삼성전기가 조금 최근에 많이 빠졌죠. 그리고 이제 이전까지만 해도 흐름이 상당히 좋았었는데요.
네.
그게 이제 MLCC <laughs> 이거 하나 가지고 정말 어마어마하게 울고 먹었습니다.
네.
그런데 예.
저 MLCC 가지고요. 어제까지도 정말 삼성전기 이제 거의 끝자락이다 이런 정말 많았습니다. 그런 분들.
그렇죠. 예, 다시 반등할 가능성이 높다.
예.
뭐 그렇게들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목표 주가도 뭐 어마어마하게 또 이제 높게 잡고요. 그런 흐름인 것 같은데 삼성전기 실적이 좋은 건 다 인정합니다. 그리고 이제 흐름도 좋았던 것도 인정하는데요. 이게 흐름이 일단은 끝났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격 메리트가 없어요. 지금은 여기에서 삼성전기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이나 기관이 활발히 매수를 해주고 중장기적으로 보고 들어와야 되는데 이제는 어렵다는 거죠.
아, 예.
기관이 매수할 수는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만은 어쨌든 이 삼성전기를 보면은 과거에 셀트리온이나 또 최근에 뭐 반도체주들이 있었지 않습니까? 하이닉스나 삼성전자 같은 그리고 삼성전기가 하이닉스나 삼성전자 이후에 전기전자 업종에서 어떤 순환매 차원에서 마지막으로 들어왔다, 그 정도로 생각을 하고요. 이 삼성전기 같은 경우에는 반등이 나오면 외국인들이 계속해서 매도하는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봅니다.
외국인 매도가 어마어마합니다, 진짜.
예, 수급을 예측해 봤을 때는 계속해서 그런 패턴이 유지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단기에 반짝 반등이 나올 수는 있겠지만 중기적으로 흐름이 나오기는 어렵다. 그리고 계속해서 이제 주가는 하락 트렌드를 유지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기로 보고 접근하시는 분들은 이제는 절대로 접근을 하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에서 들고 나왔고요. 단기 반등할 때 조금 그 수익을 노릴 수는 있겠죠. 그런데 중기 트렌드는 끝났다. 그렇게 생각을 해서 삼성전기를 오늘 가지고 와봤습니다.
네, 사실 단기 트레이딩은 뭐 이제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만 딱 노리자.
예, 그렇죠.
이걸 가지고 중기로 가시면 좀 안 된다라는 얘기를 좀 해주신 것 같습니다.
예.
재테크의 새로운 패러다임, 톡스타 오픈.
주식, 해외 선물, 가상화폐까지 모든 투자를 한눈에. 톡스타 이용 방법이 궁금하다면 검색창에 톡스타를 검색, 톡스타 홈페이지에 접속, 회원가입 후 원하는 스타를 선택하면 준비 끝! 언제 어디서든 원하는 정보를 무료로 상담받으세요. 생활 속의 재테크 톡스타. 지금 바로 접속하세요.